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속임수를 쓰는 사람들입니다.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에게 속임수를 쓰기로 하였습니다. 그들은 여기 떨어진 곳을 긴 가죽 쓸부대와 낡아빠진 자루를 모아서 나귀 등에 실었습니다. 그들은 낡아빠진 신발을 신고 다 떨어진 옷을 입었습니다. 딱딱하게 굽고 곰팡이 냄새가 나는 빵을 준비해서 길가에 진이 있던 여호수아에게 갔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읽고 발견해요. 한번 읽기. 그림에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나귀, 신발, 빵. 두 번 읽기. 속임수에 동그라미 표하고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쓴 속임수를 찾아 밑줄을 그어보세요. 세 번 읽기. 아래 문장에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우세요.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임수를 쓰기로 하였습니다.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